찬송가 사백팔십육 장, 사백팔십육 장입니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나로라 부르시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 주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아멘. 이제 교회와 일꾼과 사역들을 위해서, 그리고 한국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내년 맡겨진 사역을 감사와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일꾼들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또한 사역을 통해서 능력과 모든 환경을 주관하여 주시는 그 예수님을 더욱더 깊이 만날 수 있도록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기도의 자리에 저희가 나와서 하나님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제 교회와 일꾼과 사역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우리 노량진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 더욱더 풍성한 생명의 열매들이 맺혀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 이 교회를 이 노량진 가운데, 이 서울 가운데, 이 한국 땅 가운데에 하나님 온전히 주님의 복음 전파를 위하여서 세워주셨사오니 하나님 저희들 그 주님이 주신 그 사명을 하나님 귀히 여겨서 그 사명에 헌신할 수 있는 모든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의 시선과 마음이 다른 곳을 향하지 않고 온전히 주님 맡겨진 그 사명을 위하여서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귀한 헌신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사 하나님 모든 일꾼들의 모든 삶 가운데 모든 한 분 한 분을 통하여서 놀라운 주님의 복음 전파를 통한 생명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를 위해서 또한 담임 목사님을 세워주셨사오니 하나님 담임 목사님 모든 목양사역 가운데에 성령의 기름 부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그 말씀 사역 가운데에 하나님 능력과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 교회 가운데 많은 직분자들을 세워주셨사오니 하나님 그 직분자들 가운데 하나님 더욱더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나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주님이 주신 그 능력으로 하나님 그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힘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연말입니다. 하나님 또한 내년의 사역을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내년 맡겨진 그 사역을 하나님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감사와 기쁨으로 감, 가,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모든 일꾼들에게 은혜를 내려주시고 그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억지로 하나님 의무, 의무와 부담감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허락하여 주신 그 주님의 주님의 그 은혜를 감사해야 하며 하나님 이것을 감당할 능력을 구하며 기도함으로 하나님 사역을 준비할 수 있는 하나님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이 사역을 통하여서 모든 상황 가운데 모든 일들을 넉넉히 감당하게 하시는 능력을 주시는 예수님을 깊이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사역을 함으로 더욱더 힘이 빠지고 지치는 것이 아니라 그 사역을 통해서 더욱더 힘을 얻고 주님을 깊이 만나며 만남으로 하나님의 기쁨과 감사가 넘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주님 시작합니다. 하나님 기도와 말, 말씀 가운데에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온전히 살아계신 주님을 깊이 만나고 돌아갈 수 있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상 칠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상 칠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봉독합니다. 므낫세의 아들들은 그의 아내가 낳아준 이스라, 아스리엘과 그의 소실 아람 여인이 낳아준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이니, 마길의 아내 마아가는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베레스라 하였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세레스이며 세레스의 아들들은 울람과 라겜이요. 그의 누이 함몰레겟은 이스훗과 아비에셀과 말라를 낳았고. 아멘. 오늘 본문 역대상 칠 장은 이스라엘 지파의 계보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은 므낫세 반지파의 주요 계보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방금 봉독했, 어, 했지만 사람들의 이름이 참 생소하고 또 발음하기도 어려운 그러한 이름들이 많이 적혀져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주목해서 살펴볼 인물, 인물은 슬로보핫입니다.
정확하게는 슬로브핫의 딸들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십오 절을 보면 므낫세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브핫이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실 슬로브핫이 므낫세의 둘째 아들이다라는 것을 성경은 알려주기보다는 슬로브핫이 딸을 낳았다는 것에 주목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슬로브핫의 딸에 대해서 비중 있게 소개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에서도 므낫세 종족의 계보가 나옵니다. 그곳에서도 특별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 딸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니. 슬로브핫이 단지 아들이 없고 딸이, 딸만 있었다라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딸 다섯 명, 다섯 딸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구약 성경을 보면 장자 중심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아들, 특히 그 장자를 통해서 가문이 이어지고 하나님의 복이 이어진다라는 것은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전혀 낯설지 않은 그러한 생각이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도 장자에게는 특별한 대우를 해주었던 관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그 상속도 예전에는 장자만 받을 수 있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점차 법이 바뀌어서 딸들도 그 상속이 가능해지긴 했지만 바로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결혼한 딸들에게는 또 조금 불리한 그러한 상속을 받, 받게끔 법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법이 천구백구십 년대에 들어서야 비로소 아들과 딸 구분 없이 동등한 상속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을 법적으로 인정해 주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나라도 거의 최근 현대에 들어서야 아들과 딸에 대한 그런 차별이 법적으로 사라졌는데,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아들과 딸에 대한 그 차별은, 그 차별을 극복한다라는 것은 뭐 상상도 하지 못할 일이었습니다. 이러한 당시 시대적 상황에서 성경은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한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민수기 삼십육 장은 한 장 전체가 바로 이 슬로브핫의 딸, 다섯 딸들에 대한 이야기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처음 기록된 곳은 바로 민수기 이십칠 장입니다. 이십칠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맞은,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이십 세 이상 남자들을 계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각 지파별로 그 사람들을 계수하라고 말씀하신 이후에 그 계수된 인원에 따라서 가나안 땅을 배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슬로브핫의 다섯 딸들이 모세와 이스라엘 지도자들 앞에 나와 당당히 요구합니다. 우리 아버지는 여호와를 거슬러 모인 고라의 그 무리에 들지도 않았고 그렇게 광야에서 사시다가 죽었는데 단지 아들이 없다는 이유로 그 아버지의 이름이 그 종족 가운데서 지워지면 되겠습니까? 그러니 그 딸들인 우리에게 그 기업을 주십시오 라고 요구합니다. 그 당시 딸들이 자기 아버지의 몫을 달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파격적인 주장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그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가 옳다. 그리고 그 딸들에게 기업을 나눠 주어라. 그리고 그 딸들에게만 나누어 주는 것이 아니라 이후에도 이러한 규례를 만들어서 영영토록 이스라엘 백성들, 나의 백성들 가운데 이 규례대로 나누어 주는 그 법을 만들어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이야기를 단지 여성의 인권을 다루는 측면에서 살펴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 여성 인권을 남성과 동등하게 생각하신다는 그 교훈, 그것만을 주시기 위해서 기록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우리에게 그것을 넘어서 반드시 우리가 알아야 할 무언가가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그 땅을 기업으로 나누었던 것은, 나누었던 그 곳은 아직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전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였습니다. 아직 그들에게 현실적으로 주어지지 않은 땅을 배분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겠다 하는 언약의 상징이었습니다. 일찍이 그 조상들에게 내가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으로 너희들을 인도하여 낼 것이다, 그렇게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따라서 이제 바로 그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그 약속의 땅에서 자신들이 받을 그 기업이 없다라는 것은 단지 경제적인 측면에서가 아니라 언약의 백성으로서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그 언약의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 들어가지 못하고 그 땅에서 우리가 누릴 땅이 없다라는 건 하나님의 그 언약 백성에서 배제된다라는 것을 의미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슬로브핫의 딸들은 자신의 아버지가 아버지의 이름이 그 종족에서 삭제되지 않고 그들에게도, 그 딸들에게도 하나님의 언약을 같이 누릴 수 있는 그러한 권리와 복을 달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성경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들고자 갈망하는 슬로브핫의 딸들의 믿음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지 우리도 그 땅이 탐나서 그 땅으로 뭔가 더 편안하고 잘 살기 위해서 그 기업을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언약 가운데에 우리도 들게 해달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슬로브핫의 딸들에게는 그 당시 상황과 모든 배경이 그 딸들의 이름이 언약에서 잊혀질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을 가두고 있던 생각의 틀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딸들에게 기업을 상속한 예가 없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슬로브핫의 이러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가장 많이 했던 이야기들은 이전에 그런 일들은 없다라는 이야기였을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생각에 매여서 살아갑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생각하고 움직이기보다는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전통과 관습에 따라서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태어나서 세상에 이미 만들어 놓은 그런 생각을 따라서 살아갑니다. 그게 더 익숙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것은 안 돼, 그것은 불가능해, 그것은 이전에 그런 일들이 없었어 라고 하는 그 말에 그만 낙심하고 모든 용기와 의지가 꺾여져 버립니다. 그래, 어쩔 수 없지. 이것은 안 되는 일이야. 이제는 그 누구도 이 일에 대해서 성공한 적이 없어라고 포기해 버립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복음을 전하는 제자들에게도 이러한 생각의 틀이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그 복음을 유대인들에게만 전했습니다. 아니, 이 복음을 이방인에게 전해야 된다는 그 생각은 아예 하지도 못했습니다. 당연히, 당연히 이 복음은 특정한 사람들에게만 전해야 되는 줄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에게까지 복음이 차별 없이 증거되도록 제자들의 생각의 틀을 깨뜨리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이 그들의 생각을 넘어서 얼마나 크신 분이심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오늘 이 슬로브핫의 딸들은 그들의 생각보다 크신 생각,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모든 이스라엘의 지도자들마저도 다 생각의 틀에 매여서 아, 딸들에게는 안 돼. 너희들은 이제 그 언약의 그 땅을 기업으로 받을 수 없어라고 이야기하고 생각하고 믿고 있을 그때에 그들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의 언약을 사모하였습니다. 그래서 비록 그들을 단단한 밧줄처럼 묶고 있던 사람의 생각의 틀을 넘어서서 하나님께로 시선을 향하고 용기 있게 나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슬로브핫의 딸들을 통해서 이후로 이스라엘에 영원히 적용될 규례를 하나님께서는 주셨습니다.
그리고 성경 속에서 그 딸들의 이야기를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알려주심으로 우리들도 그와 같이 세상의 생각의 틀을 깨고 하나님께 향하기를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각의 틀에 갇혀 있다는 것은 하나님보다 세상이 그리고 사람이 더 크게 보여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기보다는 사람에게 기쁨이 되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안 돼 하면 그 말에 순응해서 많은 사람들의 기쁨으로 많은 사람들의 생각에 거스르지 않도록 그냥 순응하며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렇게 세상과 사람의 생각에 순응하며 그 틀에 갇혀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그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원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에 세상의 생각과 충돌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 나의 상황이 보이고 내가 처한 모든 현실적인 문제들을 보면서 그것은 안 되라고 세상은 이야기합니다. 사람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언약의 말씀을 붙잡았던 손을 놓아버리고 세상의 목소리와 세상의 생각을 붙잡습니다. 이건 예초부터 안 되는 거였구나. 이것은 내가 너무 허황된 것을 붙잡고 있었구나. 흔히 말하는 현실을 파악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세상이 말하는 현실을 파악하고 현실에 안주하고 머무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의 역사를 보면 절대로 눈에 보이는 현실에 안주하거나 그 틀에 갇혀서 생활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다 끝났다라고 할 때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앞에 있는 바다를 열리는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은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했을 때에 하나님을 믿는 그 사람들은 죽은 자가 일어나는 것을 눈앞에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그 생각의 틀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 안에 거하는 그 사람들을 기뻐하십니다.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 말에 귀를 기울이면 안 되는 이유로 가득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저런 이유 때문에 반드시 실패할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언약의 말씀을 믿고 나가는 겁니다. 세상의 소리가 아무리 크게 들리고 우리의 마음을 흔든다 하여도 우리는 슬로브핫의 딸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언약 안에 온전히 거하기를 사모하며 나가야 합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의 말씀을 기억하고 붙잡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많은 일들이 그 언약의 말씀을 흔들고자 하는 많은 역사들이 일어날 겁니다. 우리 눈에는, 우리 귀에는 그 언약을 흔드는 그런 것들로 가득 찰 겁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순간에 우리가 깨어서 그 언약의 말씀 다시금 굳게 붙잡고 나아갈 때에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그 말씀이 오늘 하루 가운데에 우리 삶 가운데에 이루어짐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눈과 귀가 세상의 소리와 세상의 생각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세상의 생각, 사람의 생각에 갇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길 원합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우리도 담대히 그 언약 안에 들어가기를 사모하며 그 언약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사모하며 오늘 하루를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기도의 시간에 하나님 여기 모인 모든 분들의, 분들을 한 분 한 분 만나 주시고 온전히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